터키의 프리킥입니다. 오르디능 한복판 약간 오른쪽 비킨 지점에서 자, 발끝으로 찍어 차 올렸습니다만은 페널티 슛! 골키퍼 김영광이 잘 막았습니다.
아, 지금도 실점 이게 잘 넘겼어요.
그렇습니다.
아, 상대 선수에게 공을 많이 뺏기는 그런 모습이죠.
헤딩 슛!
아, 지금도 방심했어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네, 결국 또 골잡이 슈키르에게 골을 허용하고 마는데요. 박진섭, 자, 프리킥, 자, 헤딩, 자, 슛! 골키퍼와 약간 마주치면서 공이 좀 발을 멀리 또 벗어나는 바람에 자, 다리를 내딛었습니다. 페널티킥이죠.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
예.
골대를 떨어지고, 자, 슛! 네, 아주 뭐 강하게 쳤습니다. 네, 터졌습니다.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코너킥 약간 낮습니다. 헤딩 슛! 어, 들어가자! 다시 슛! 득점입니다!
김은중 선수, 김은중 선수입니다.
김은중입니다. 김은중. 역전! 역전했습니다. 역전! 빨리 들어가야죠. 빠릅니다. 지금요. 자, 슛! 어, 포스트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자, 아크볼에서 왼발 슛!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드디어 처음으로 우리가 한번 터키를 이겨보네요. 이 대 일로.
<laughs>